ないことには입니다. ないことには 뭐뭐 하지 않고서는, 뭐뭐 하지 않으면 이라는 뜻이에요. 뭐뭐 하지 않고서는 뭐뭐 할 수 없다. 이런 뜻이기에 이렇게 ない 부정형과 함께 오겠죠. 후꺼내는 부정 판단, 곤란, 우려의 감정입니다. 문어체 딱딱한 표현이에요. 자, 뭐뭐 하지 않으면 이라고 할 때 우리가 なければ를 많이 배웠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아는 ないことには, なければ는 광범위하게 사용해요. ないことには는 부정 판단, 곤란, 우려의 감정이라고 했죠. なければ는 광범위한 만큼 의지 요청할 때 쓸 수 있지만 ないことには는 의지 요청의 문장에는 쓸 수가 없습니다. 자, 예문으로 살펴볼게요. 急がなければ、急がないことにはもう少し休みませんか？急ぐ입니다. 急ぐ 서두르다, 급하다. 急がなければ 급하지 않으면 이라는 뜻이에요. もう少し 조금 더, 좀 더. 休みませんか 쉬지 않겠습니까? 라고 해서 자, 보세요. 지금 쉬지 않겠습니까? 라는 요청이죠. 그럴 때 なければ는 쓸 수 있고 ないことには는 어색하다, 쓸 수 없다. 急がなければ、急がないことには終電に間に合わなくなる。急ぐ, 서두르다, 급하다 라는 뜻이라고 했죠. 急がなければ 서두르지 않으면, 急がないことには 서두르지 않으면, 終電 한자가 종전, 마지막 전철, 그래서 막차입니다. 막차, 그리고 間に合う가 원형이에요. 間に合う 시간에 되다, 시간에 맞게 가다. 間に合う의 부정형, 間に合わない 시간에 되지 않다. 그러니까 열차를 놓친다 라는 뜻이겠죠. 間に合わなくなる 놓치게 되다. なる니까 되다, 놓치게 되다. 終電に間に合わなくなる 막차를 놓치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急がなければ、急がないことには終電に間に合わなくなる. 자, ないことには의 접속은 여기 ない가 보이시죠? 부정형에 접속을 합니다. 명사는 でない, 専門家でないことには 전문가가 아니면, 자, 이 형용사는 이를 떼고 くない. 그래서 楽しい가 楽しくないことには 즐겁지 않고서는.
나형용사 다를 떼고 でない. 그래서 건강하다, 元気다, 다를 떼고 元気でないことには 건강하지 않고서는. 자, 동사 부정형 見ないことには 보지 않고서는. 자, 요거 읽어볼게요. 専門家でないことには、楽しくないことには、元気でないことには、見ないことには。 예문입니다. この事件の原因は専門家でないことにはわからないでしょう。この事件, 이 사건의 原因, 원인은 専門家, 전문가이죠. 명사는 でないことには,専門家でないことには 전문가가 아니고서는, 즉 전문가가 아니면 わからない 모르다, わからないでしょう 모르겠지요. この事件の原因は専門家でないことにはわからないでしょう。勉強にせよ、運動にせよ、楽しくないことには子供たちはついてきてくれない。 자, にせよ, にせよ 보일 거예요. にせよ, にせよ, 뭐뭐이든, 뭐뭐이든 이라고 해서 같은 종류, 같은 성질의 것을 열거, 즉 병렬을 하는 거고요. 문어체, 즉 문장에서 씁니다. 勉強にせよ, 運動にせよ, 공부든 운동이든 즐겁다, 楽しい, 이 형용사는 くないことには,楽しくないことには 즐겁지 않으면 子供たちは 아이들은 ついてくる 따라오다, ついてくる,くる 동사가 来て,ついてきてくれる 따라와 くれる 주다, くれる의 부정 ない, ついてきてくれない 따라와 주지 않는다. 勉強にせよ、運動にせよ、楽しくないことには子供たちはついてきてくれない。元気でないことには長生きしても意味がない。 건강하다, 元気다, 나 형용사 다를 떼고 元気でないことには 건강하지 않고서는 長生き 장수, 長生きしても 장수해도 意味がない, 의미가 없다. 元気でないことには長生きしても意味がない。実際に見ないことには何とも言えません。実際に 실제로 보다라는 동사 見る、見ないことには 보지 않고서는 何とも 뭐라고도 言えません. 말하다 동사 言う、言える 말할 수 있다. 言えません 말할 수 없습니다.
実際に見ないことには何とも言えません。修理にどのぐらいかかるか一度見てみないことにはお答えできません。修理, 수리에 どのぐらい 어느 정도 かかる 걸리다. 그리고 か가 붙어서 뭐뭐인지 かかるか 걸리는지 즉 걸릴지 一度 한번. 자, 보다라는 동사 見る 見る 그리고 てみる였어요. てみる 뭐뭐에 보다 시도, 시도를 한다 뜻이에요. 見てみる 봐보다 보는 걸 시도한다 라는 뜻이죠. 見てみないことには 봐보지 않고서는 봐보지 않으면 お答えできません 대답 드릴 수 없습니다. 자, 대답하다 答える 동사에서 나왔죠. お答えできません 대답 드릴 수 없습니다. 修理にどのぐらいかかるか一度見てみないことにはお答えできません。